덥고.
이끼 터널이에요.
차 온다. 근데
여기?
오. 준비됐어?
양갈래야, 아니 장갈이야. 이 무슨 모양이야? 무슨 모양? 양갈래. 머리끈 그 머리끈 모양 뭐야? 머리끈은 양갈래라 그래. 아, 양갈래가 아니라 야, 양갈래가 아니라 네 머리랑 똑같아. 당연히 너랑 똑같아. 엄마 나랑 똑같은 거? 아!
네가 뭐 입술 <laughs> 모양이 뭐 누구랑 똑같아.
아니, 얘 진짜 좋아하는 여자 있대요.
이낙이 없어.
나 있어, 진짜 좋아하는 여자.
있어?
응.
아빠한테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잖아.
비밀로 한 거겠죠.
어?
응, 비밀로 했어.
비밀로 했다고?
어.
남자를 좋아한다.
여자친구! 이쪽은 이끼 터널이에요. 여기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글도 쓸 수 있어요.
차 온다. 근데 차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차 터쳐야 될 것 같아.
아빠! 아빠 그거 용량 없어? 그럼 이걸로 해. 용량 없으면.
아, 그걸로는 안 돼.
아빠 문 열어도 돼? 초. 우와! 우와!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찍먹인데.
자, 윤순이 먹어봐.
아, 나 지목 아닌데.
이낙이 원래 튀긴 음식 별로. 맛있으면 이 식당도 소개해주자. 어떤데? 어?
맛있어.
진짜 맛.
너 죽을 잡을 수 있어.
하지마, 하지마. 이나가 하지마. 이제 걔 나와줘.
야, 보여줘.
비켜.
아, 누나! 누나 청개구리 불사. 아니 좀.
어머, 어머.
와, 청개구리 너무 귀엽게 생겼다.
아니 누나.
아, 잠깐만, 잠깐 한 번만 찍고, 청개구리
아니, 안 가져가.
아니.
한 번만 찍고.
얘들아, 그러다 청개구리.
너무 귀엽게 생겼어. 진짜 귀엽게 생겼어, 청개구리.
어머, 어머.
진짜.
잠깐만 저.
너무 귀엽다.
이나가 이나가 이나가.
이제 우리 청개구리 보내줄까, 이나가?
이제 보내줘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뭐야.
이나가, 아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그렇게 가만히 있어.
야, 비켜.
아, 그러지 마.
살려줘요.
그러면 이제 이나가 보내줄까?
야, 개구리 너무 예쁘다.
아, 우리
이나.
단양에 있는 계곡이에요. 만났다.
우리 가는 데가 어딘데?
매점,
서점.
서점,
새한서점.
새한서점.
책 살 거야? 여기서?
보증보험회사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야. 아니 그래, 뭐 지금 중요한 문제가 그렇게 해서 견뎌서 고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겠지? 소방서 들어가서 괜히 신고하고 괜히 벌금 나오고.
이거 전부 책이야?
네, 여기도 책 있어요?
어.
나 여기서 누나 한번 가보자.
자, 가봐. 아빠 따라 가봐.
책 살 만한 거 있는데.
누나, 난
어? 대준아, 책 살 만한 거 있어?
어? 야, 서점 주인은 어떻게 안 계시네?
<laughs> 아들이 있던데.
이게 그 영화에 나왔던 거기라고?
그래, 거기.
내부자 영화 속에?
누나가 이게 다 책이야. 우리 맨 아래 가볼까? 맨 아래. 이거는요?
이거 4,000원.
돈이나 주면 안 돼요?
아유, 돈은 안 되지. 얼마인지 알아.
얘네 여기가 어디라고? 무슨 서점이라고? 응?
책 써줘.
이나가 새한서점.
까먹었어. 여기는 단양에 있는 새한서점이에요.
숲속에 있는 서점이죠?
네. 사장님, 오늘 우리 저거 물어볼게. 그럼 이제 찾아.
응.
왜?
뭘? 어? 어. 그러니까 걔네들은
뒤로 들기?
오.
<laughs>